이번에 소개할 바둑은 천부배 결승 2국 신진서 구단과 천야오예 구단의 바둑입니다. 자, 이렇게 걸쳤는데요. 이거는 이제 중국 갑조리그에서 똑같은 포석이 나왔었죠. 그때는 신진서 구단이 3칸 역공을 하고요. 이렇게 두고 나서 두 칸 벌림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조금 더 색다른 전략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예, 바로 4칸을 둔 것입니다. 이 3칸과 4칸은 약간 다른데요. 이수의 의도는 무엇이냐? 이렇게 받으면은 손을 빼겠다는 거예요. 3칸에서는 뭔가 다가서 흑이 이렇게 다가서는 게 한 칸 더 가까이 갔으면 강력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렇게 두면 그냥 뭐 적당히 두겠다 이거죠. 이거 두고 거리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두겠다 이것입니다. 아, 그래서 애매한 곳을 두었는데요. 천야오예 구단이 바로 이제 공격을 합니다. 여기서 흑이 뭐 이렇게 둘 수도 있는데요. 이거는 이렇게 둔 다음에 백이 이 두 칸 정도로 이렇게 오는 위치가 정말 좋습니다. 그러니까 흑이 뭐 이 하변 쪽에 이렇게 집을 지어야 되는데 백이 딱 견제를 하니까 이 모양이 뭔가 허술해 보이죠. 이런데요. 이런 게요. 들어가는 것도 빤히 보이고요. 그래서 천야오예 구단은 고심 끝에 협공을 선택합니다. 협공을 했는데요. 그러자 신진서 구단은 바로 끊고 싸웁니다. 이렇게 밀었는데요. 여기서 흑의 이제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위를 느느냐 아니면 그냥 단수 치느냐 이건데요. 이렇게 두는 것도 둘 수가 있죠. 뭐 이런 식으로요. 그런데 이 진행은 뭔가 흑이 좀 마음에 안 듭니다. 왜냐하면 흑이 모양을 펼쳤는데 지금 반대로 이런 식으로 되면은 수세에 몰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천야오예 구단은 그냥 늘었고요. 신진서 구단도 늡니다. 그리고 젖히고 호구를 쳤는데요. 그러니까 이수가 탄력적입니다. 뭐 백이 이런 식으로 오면은 이 젖히는 게 너무 아프고요. 또 나중에 막는 것까지 선수가 됩니다. 그래서 흑이 그냥 살고 나면은 백이 얻은 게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때 왜 이거를 꼭 단수 쳐야 되나, 이 알파고가 처음에 이 수법을 보여줬을 때 이거 항상 고민을 했었는데, 아 이게 막 말이 되는 거야. 백이 왜 저기를 치지? 이 작은데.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나서 보니까 저수가 거의 절대수라는 게 됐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바짝 다가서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든 건 느슨하다 이거죠. 바짝 다가선 것은 이제 백이 이렇게 밀어달라 이것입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이 백 한 점을 공격하겠다 이거죠. 그리고 뭐 이런 거 두면은요.
이런 식으로 뭐 두어가지고 신나게 공격하겠다 이것입니다. 신나게 공격하겠다. 딱 이 의도인데요. 여기서 신진서 구단이 정말 재미난 수를 둡니다. 이게 연구된 수인지 아니면 즉흥적으로 딱 감이 떠올라서 둔 수인지 그걸 모르겠어요. 그런 거는요. 그래서 바로 이렇게 두고요. 미니까 이걸 두는데요. 정말 놀라운 수법입니다. 그러니까 먼저 뛰고요. 이걸 밀면은 당연히 이거라고 이제 생각이 되는데요. 1, 2, 3 이 행마가 거의 환상적입니다. 그러니까 뭐 이렇게 되면 아까와 똑같은 거죠. 이렇게 되면요. 똑같습니다. 그래서 안 둔 거고요. 여기를 둡니다. 한 칸 뛰고 흑이 미는 것을 자세를 이용해서 뛰어오른 것입니다. 야, 이렇게 되니까 천야오예 구단이 이 장면에서 정말 고심을 하는데요. 뭐냐, 그냥 뚫고 나가기에는 백이 가볍습니다. 그래서 뭐 한 이 한 점은 그렇게 보기보다 크지가 않아요. 뭐 먹으려고 해도 잡으려고 해도 적당히 백이 뭐 활용할 수도 많이 있고요. 진짜 고심의 한 수가 등장을 합니다. 딱 이 끝자를 두는데요. 그러자 신진서 구단은 붙이는데요. 이게 뭐냐? 이 붙였을 때는 이거를 어떻게 버티려고 하지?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요. 그게 아닙니다. 그냥 붙이면 넘어가겠다는 거예요. 이거. 흑이 이거 잡으면은 막상 뭐 두 점 잡은 게 별게 있냐 이거죠. 지금 이 흑돌의 위치가 너무 안 좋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거는 대충 이제 백이 받아두거나요. 또 한 칸 역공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정석을 선택하면은 이 막상 흑이 많이 투자는 했는데 뭐 별게 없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천야오예 구단이 발빠르게 손을 뺐는데요. 이쪽에서 이렇게 양협공을 하는 것은 지금은 예, 끊는 게 너무 좋습니다. 이게 축, 절묘하게 아주 축에 걸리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마지막에 흑이 나가고 백이 단수 나가고 단수돼서 걸립니다. 야, 기가 막힌 거예요. 넘어가야 되는데 빵 때림 당하면은 이 좌상귀의 백진영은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흑이 뭐 이렇게 세력을 했는데 백이 외세를 얻으니까 이 모양이 지금 빛을 잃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싫어서 이렇게 두었는데요. 그래도 이거 하나하나 뭐 교환해 두는 게 어땠을까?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두고요.
여기서도 뭐 흑이 둘 수 있는 게 그냥 날짜로 달리는 수도 있죠. 이렇게 해서 좀 이거는 백이 약간 급합니다. 반면에 흑 모양도 이거는 좀 빈약하죠. 집이 몇 집 안 됩니다. 젖혀 이었고요. 그래서 아주 기분 좋게 석점을 잡았는데요. 이렇게 돼서는 일단 신진서 구단의 포석이 성공한 것 같습니다. 이 네칸 역공이거든. 네칸 역공이거든요. 네칸 역공. 야, 이게 뭔가 그쵸. 보통은 세칸 역공을 많이 둡니다. 그런데 이거를 이제 신진서 구단이 그동안 연구를 한 것입니다. 예, 이렇게 인터넷이나 뭐 이런 컴퓨터 인공지능을 통해서 연구를 해서 딱 본 것이죠. 붙였는데요. 흑이 지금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두는 것은 백이 나오고요. 끊고 뭐 뒷맛이 좀 나쁩니다. 이렇게 붙이고 끊고요. 당장 수가 나죠, 이거는. 예, 그래서 뭐 백이 당장 두느냐 아니면은 이 귀 쪽을 먼저 이것도 마찬가지로 두느냐 이게 있는데요. 흑이 아예 크게 공격하면 이런 식으로 둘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거는 연결을 하세요 이거죠. 나는 키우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은 하나 끼워져 있어서 있으면 흑이 여기가 선수가 된대요. 지금은 뭔가 흑이 좀 약합니다. 그래서 가장 튼튼한 수를 두었는데요. 이거 두면은 이렇게 두겠다 이거죠. 그런데 지금 흑 모양의 약점이 한 군데가 있는데요. 바로 여기 들여다보는, 예, 보고 이런 식으로 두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게 신경이 쓰이는 거예요. 흑은요. 신진서 구단이 귀를 붙였는데요. 안쪽으로 붙이면 끊겠다 이거죠. 이렇게 두면은 뭐 이거 두고요. 이렇게 둡니다. 지금 백이 축이 좋으니까 뭔가 흑돌들을 이렇게 잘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되면은 이렇게 헤딩하고 넘자고 하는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여기 흑 모양이 그렇게 튼튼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아니라 이렇게 많이 두는데요. 그러면은 이런 곳이 다 선수니까 그냥 헤딩하고 넘어가기가 됩니다. 이거는 예, 흑이 안 되죠. 이거는 정말 예, 악몽입니다. 흑의 입장에서. 그래서 흑의 변 쪽이 약하니까 천야오예 구단이 일단 변 쪽을 이렇게 지켜두는데요. 이 손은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귀를 이렇게 두어서는 백이 쉽게 살게 됐는데요. 여기서는 아예 아주 노골적으로 그냥 백이 이렇게 둬서 사는 수도 있습니다. 꽤 크게 사는데요. 대신 흑 세력이 두텁죠. 신진서 구단은 계속해서 이 변을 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었고요. 여기서 흑이 바짝 다가서면 붙입니다. 이렇게 두면 끊겨서 이건 안 되고요. 흑은 이렇게 두어야 되는데요. 여기까지 되면 이제 백은 선수로 살게 된 거죠. 그리고 손 빼고 다른 곳을 둡니다. 뭐 여기 두고 뭐 이런 거 두거나요. 또는 뭐 밀고 둘 수도 있죠. 뭐 이렇게요. 이런 거 둡니다. 이런 것을요.
그래서 이 천야오예 구단은 예, 이렇게 있고 한 칸 뛰었는데요. 어떻게 받을 것이냐 이거죠. 어떻게 받을 것이냐. 자, 그러자 신진서 구단 침착하게 받아주는데요. 예, 뭐냐? 지키면은 바로 이거 젖히고 늘겠다 이것입니다. 예, 이게 부담스러워요. 흑은. 계속해서 백이 여기가 선수기 때문에 뭐 벌리는 자세가 좋습니다. 어쨌든요. 그래서 뭔가 흑은 공격당하거나 이런 게 겁나는 게 아니라 활용당한 게 겁나는 것입니다. 세력을 가진 사람은요. 그래서 정말 두텁게 두는데요. 두텁게 둡니다. 여기서 그러니까 백이 가장 무난하게 두면은 뭐 이거 두거나요. 밀고 한 칸 뛸 때 그냥 뭐 젖혀서 이렇게 두면은 아주 무난합니다. 이 바둑은요. 이게 백이 괜찮아 보이는데요. 일단 흑은 어쨌든 뭐 백이 이런 식으로 도전해오는 수가 신경이 쓰입니다. 예, 이런 거요. 뭐 이렇게 두는 것도 가능할 수 있고요. 예, 그래서 뭐 거의 이 정도 되면 하나 또 지켜야 되는데요. 그러면은 뭐 백이 이렇게 두면 정말 가볍죠. 예, 가뿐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신진서 구단 이 바둑을 진짜 깜짝 놀라게 하는 한 수를 보여준데 가장 인상적인 수가 아니었을까. 예, 그냥 우변은 무조건 수가 나거든요. 원대한 작전을 사용합니다. 이거는 진짜 예, 신진서 구단의 바둑하면은 이 장면이 계속 생각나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게 뭐 수가 좋다 나쁘다의 의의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런 발상하고 또 마지막 판 이 바둑은 신진서 구단은 이제 지면 더 이상 뒤가 없습니다. 마지막 판에 몰렸죠. 반대로 천야오예 구단 한 판 여유가 있습니다. 보통 이제 한 판 여유가 있는 쪽에서 이런 전략, 예, 성공하면 그냥 끝나는 거고 실패해도 뭐 뒤가 있으니까 하는데 신진서 구단은 그렇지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걸 역으로 사용하니까 여기서 놀라운 후퇴가 벌어집니다. 이거를 뛴 거예요. 야, 이거 왜 안 젖혔나요? 진짜요. 이거 일단 왜 안 받아뒀나요? 흑은? 야, 이게 집이 이렇게 생기는데. 여기서 이거는 뭐 백이 손을 뺀 곳이니까 가치가 그렇게 큰 곳은 아닙니다. 엄밀히 말해서요. 근데 신진서 구단의 기세에 천야오예 구단이 밀렸다 이렇게밖에 안 나와요. 볼 수가 없네요. 그리고 아예 두 점을 잡습니다. 이거 두니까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것도 아니고요. 예, 저 뒤에 뒷만 나쁘니까 깔끔하게 잡습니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돼서 여기서부터의 바둑이 시작이 되었는데요. 이 바둑에서 신진서 구단의 전략, 초반 전략이 4칸 협공이었습니다. 이것을 신진서 구단이 정말 잘 연구를 해왔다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이 포진은 그리고 천야오예 구단이 흑으로 아주 좋아하는 포진입니다. 그만큼 신진서 구단이 이 천야오예 구단의 천야오예 구단의 수법을, 포석을 많이 연구했다. 바둑을 연구했다. 이렇게 보여지네요.